안녕. 얘 구독자 이름이 뭐야?
안녕. 구독자? 구독자 이름 없어.
이름 안 정했어? 이야. 어때?
내 지금 내 이름도 고민하고 있는데 구독자, 구독자가 없어 아예. <laughs>
나 있잖아. 출연료 오백.
근데 나 팔 아파서, 팔 아파서 좀 하다가 말 것 같아.
아니야, 계속 찍고 찍고 이렇게 짧게 찍으면 되잖아.
그런가?
이으면 되지. 동영상.
여기는 무의도예요. 으, 오글거려.
아, 나 진짜 이게 너무 오글거려서 못하겠는 거야.
이런 형식적인, 형식적인 브이로그. 그리고 앵글도 그지 같아. 셀카봉이 없어서.
흔들림 그지 같아.
갈매기 우는 소리. 응? <laughs> 친구네. 여기 친구 있네, 갈매기.
저희는 지금 생명수를 마시러 갑니다.
으, 저희는 지금 이런 거 하지 마.
음.
구독자들이 알아서 부를 거야. 하지만 구독자가 없어.
음, 내가 있잖아.
광고다. 생명수 마시러 가는 중.
코시국에 이런 거 올려도 돼?
마스크 잘 끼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지. 아까 보여줬잖아.
응.
동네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
어, 귀여워.
야, 근데 벌써 힘들 것 같은데? 너무 경사가 졌어.
어, 나 벌써.
둘이 먼저 가고요.
아,
같이 좀 가자.
아야.
아?
아,
이렇게 집마다 벽화가 그려져 있어.
아, 여기 봐. 너무 귀엽지 않아, 문?
어, 뭐, 무슨 방송에도 나오고 그랬나 봐.
뭐야, 불타는 청춘? 언제적 거지? 어, 뜬금없어.
뭐야? 뜬금없이.
경로당이래, 여기.
경로당.
와, 여기 진짜 경사였다. 언니, 나 좀 끌고 가자.
언니 리어카 없어 거기에? 거기 리어카 있다. <laughs> 저거 끌고 저거 있다.
어, 문 봐봐.
완전 옛날 집이다.
아씨, 내 뭘 부딪혀.
마스크 좀 치워줄래?
나 이쪽으로는 처음 와봐. 해봤자 두 번째지만.
너 이쪽으로 처음 와봐?
어. 근데 이쪽이 더 걷기 편한 것 같긴 하다.
어, 교회도 있어.
저기 너무 힘들긴 했어. 등산이야, 등산. 저쪽은.
어, 저기 등산코스야. 때문에 선착.
다리를 건너자마자 올라가는 거는 너무 힘들어.
교회도 있어. 우리 이거 타고 가면 안 돼? 언니가 운전해.
응?
언니가.
호떡. 겁나 멋있네.
진짜 이쁘다.
헐. 여기 뭐야? 펜션인가?
집이.
펜션 이름이 안 붙어 있잖아.
오, 오, 내리막길.
오. 그냥 동네다, 동네.
오르막길, 내리막길. 어, 여기 진짜 앉으면 너무 좋겠다.
아, 저기 있다. 언니가 말한 카페.
어디? 저거야?
어.
이쪽이야?
왼쪽으로 내려가는 게 낫겠지? 응.
응, 손카페 좋은 날.
너에게 난 발목이 아작나기 전에 조심해요.
아삭, 아삭.
방구.
아삭. 아삭.
아, 어, 그, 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굴러가요, 방금. 너무 내리막길이야, 굴러가요, 방금.
약간 관광 해주는 것처럼 해줄 것 같아.
발랭방귀.
얼른 방귀. 고양이를 사랑하는 팬맘. 헉, 어머.
펜만입니다.
음, 신기하다. 마을에 고양이를 지켜달래.
음.
응, 뭐.
우리 뒤에 분단이 따라오는 것 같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치. 우리 엄마랑 언니 말고.
응.
뭔가 드르 드르 발소리가 드르 드르 드르.
여기 옛날에 우리 할머니 집 샤워하던 거기 같아. 할머니 집 가서 샤워하던. 너무 수치스러웠어, 그때.
어디?
저쪽에도 있잖아.
저기 있고.
아, 저 위에.
어, 얘기
어디?
저기 위에.
네 마리 있는데.
헉! 저 위에도 있어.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와, 진짜 거대냥이들 아니야?
양, 양기. 아하, 귀여워. 아까 그, 그게 그건가 보다.
고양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얘 너무 귀엽다. 안녕. 아, 귀여워. 완전 귀엽다. 헐. 거의 얘네, 얘네 동네인가 봐. 아, 유유히 햇살을 받고 있어. 좋니?
좋지?
나도 다음번에 주인 잘 만난 냥이로 태어날 거야.
진짜 거대냥.
언니 여기 커피만 어땠다고? 아, 나 지금 생명수가 부족해. 빨리 아아를 먹어야 돼. 안녕하세요.
예!
귀여워. 나. 이렇게 뒤에도 뭐가 있네? 어. 옥상도 있고, 야외도 있네. 좋은데.
몇, 몇 시냐고? 몰라? 나 오미자차 먹어볼까?
오미자?